박스카를 사고 싶은데 가격이 저렴한 박스카 없을까요?
박스카 중에서도 활용도가 좋아서 패밀리카로 많이 사용하시는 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란도 차량입니다.
오, 이건 수입차인가요?
수입차라고도 할 수는 있겠지만 이때까지는 그냥 국산차라고 분류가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국에서 만들어졌다면 국산차, 미국에서 만들어졌다면 수입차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참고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은 전라북도 군산시의 소룡동이라는 지역에서 생산이 됐다고 나와 있네요.
공간은 넓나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1열 그리고 2열 이렇게만 봐도 준수한 편이고요. 올란도의 숨겨진 진가는 트렁크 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트렁크에서 보시면 3열 시트까지 있거든요. 이게 7인승으로 이용이 가능할 만큼 공간 활용도가 좋은 차량입니다.
실제로 3열에도 탑승할 수 있나요?
조금 불편하긴 하겠지만 이렇게 3열에 앉았을 때 장거리를 갈 만큼 굉장히 편한 차량은 아니지만 뒷자리에 앉았을 때 그래도 이렇게 다소곳이 앉으면 무릎이 닿지 않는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3열에 탑승을 할 때도 보통 SUV들과는 다르게 3열에 탑승하기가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이들이나 일반 성인 남성들도 뒤로 넘어가기 굉장히 편하겠죠.
공간은 괜찮은 것 같은데 옵션은 어때요?
네. 물론 많이 없습니다. 다만 레이보다는 훨씬 더 편의 장비가 많습니다. 이 차량은 17년 5월 등록에 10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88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등급은 LTZ 프리미엄으로 높은 등급에 속하는 트림입니다. 옵션을 보시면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이 있고요. 여기 열선 시트 버튼이 여기 보이시죠? 이제 버튼 시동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크루즈 컨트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쪽 사이드 미러를 보시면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안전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등급입니다.
진짜 좋은 것 같은데 고질병은 혹시 없나요?
올란도에는 LPG랑 디젤 모델이 있는데요. 이 차량은 LPG이기 때문에 LPG 기준에서 일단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처음에 시동을 걸었을 때 올란도 LPG만 좀 특이하게 계기판에 LPG XL이라고 노란색 경고 문구가 뜨게 되는데요. 뜬다고 해서 무조건 고장이 났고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원래 다 뜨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너무 오랫동안 떠 있거나 시동을 걸었을 때 잘 걸리지 않는다거나 시동을 이제 막 걸었는데 막 달달달달달 막 떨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부조가 있거나 문제가 있다면 PTC라는 기화기가 있어요. 차가운 액체 상태의 가스 연료를 따뜻하게 좀 데펴서 엔진에 공급을 해주는 친구인데 이게 문제가 되면 쉐보레 특성상 부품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대략 한 7, 80만 원 정도의 수리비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첫 시동을 거실 때는 이런 부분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악명 높은 미션 문제가 있는데요. 일명 보령 미션이라고도 하고요. 이 차량은 17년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Gen2 보령 미션 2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Gen1 미션 같은 경우는 13년 6월 모델 이전까지 Gen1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후는 Gen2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거는 디젤 모델도 마찬가지인데요. 디젤 모델은 Gen3 미션 같은 경우는 1.6 디젤 모델에만 들어가게 됩니다. 구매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은 정보겠죠. 젠 미션이 왜 악명이 높냐면요. 다른 브랜드의 미션보다 고장률이 되게 높은 편이고요. 고장이 났을 때 일반적인 현대기아랑은 다르게 수리비가 조금 더 많이 나온다.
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수리비로는 대략 100만원 이상의 수리비용이 지출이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시운전을 하실 때는 변속 충격이 있나 없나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면서 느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LPG 모델을 보시는 분들은요, 주의할 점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LPG통의 부식 상태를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른 브랜드 LPG통 대부분 다 트렁크에 있잖아요. 이 올란도 가스는 외부 하단부에 가스통이 위치하기 때문에 부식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놓치고 넘어간다면 가스통의 부식 때문에 가스 누출이나 화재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요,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요, 이 올란도에서 가장 주의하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트렁크 누수인데요. 올란도 특성상 박스카잖아요. 트렁크 단면이 거의 직각에 가까워서 물이 새게 되면 실내로 유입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부분을 꼭 확인을 하셔서 수분기가 있는지 혹시나 물이 유입되어 있었던 흔적은 없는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왜 가장 심각한 거예요?
미션이나 엔진, 기능적 고장들은 금액을 투자하면 수리를 할 수가 있잖아요. 하지만 트렁크 누수는 수리를 해서 누수를 잡는다고 하더라도 실내에 남아있는 그 습기 때문에 곰팡이가 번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곰팡이가 번식을 하면 실내 클리닝을 해도 곰팡이가 남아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누수 같은 경우는 다시 되돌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주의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 올란도에서 누수가 되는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쪽 보시면 브레이크 등이나 뒤에 번호판 등 이런 것들이 연결되어 있는 전선이 지나가는 이런 배선들, 비가 오게 되면 이쪽으로 쭉 내려가 줘야 되는데 이쪽 부분에서 홈이 생겼다. 그럼 이쪽 안을 타서 이렇게 떨어지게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혹시나 고무가 씹힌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또는 블랙박스 작업을 할 때 이 차량은 굉장히 깔끔하게 작업이 돼 있어요. 가끔 보다 보면 선을 이쪽으로 빼가지고 이렇게 달아놓는 업체도 있더라고요. 뒤쪽 블랙박스는 사실 확인을 많이 안 하시잖아요. 올란도를 보실 때는 이 블랙박스 작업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올란도는 왜 이렇게 저렴한 거예요?
쉐보레가 일단 감가가 많이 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요. 게다가 올란도는 단종까지 됐습니다. 그리고 현대기아 차량들보다는 좀 더 높은 수리비용 때문에 감가가 많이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PD님은 올란도 어떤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사실상 대체재가 거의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올란도를 구입하실 때 제가 말씀드린 이런 고질병들만 잘 체크해서 구입하신다면 만족감이 굉장히 높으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혹시나 올란도를 구입 예정이신 분들이라면 이쪽 연락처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점검 꼼꼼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